사진이가 준비했대.
레인아,
<laughs> 아니, 네.
벌써 너의 생일이구나. 올해 정말 많은 일이 있었지?
이게 뭐야?
축하해. 앞으로도 잘 살고 플래티넘 도착한 소식 들었어. 진심으로 축하해. 항상 건강하고 날 추운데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 내년 시즌도 플래티넘 꼭 가보도록 하자.
뒤에.
10년 만에 플래티넘 간 거 진심으로 축하하고 생일 축하한다. 레인아, 항상 고마워. 안녕.
하나, 둘, 셋. 레인아 23일 날 생일이라고 하는데 생일 정말 축하하고, 뭐야, 치아록션 너무 아쉬웠어.
와, 뭐야?
근데 그건 너 잘못이 아니었어. 내가 보기에는 조경훈 잘못이었고 너 잘못이 아니었기 때문에 너무 자책하지 말고 생일 정말 좋은 날 태어났네.
아니, 만식이 형 좋은 얘기네.
아, 맞네. 진짜 좋은 날 태어났구나 너. 12월 23일?
BJ의
일단 기본적으로 넌 네 자릿수를 받겠구나.
<laughs>
너무 부럽다. 난 세 자릿수거든.
여러분 감사합니다.
3월이라서. 너무 부럽고 좋은 사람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고 팬분들한테 많은 사랑 받고, 이제 마무리 잘하고 2023년도 열심히 한번 해보자.
BJ로서 정말 축복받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고마워, 만식이 형. 아니, 타요 형 근데 저거 국어책 있는 거 맞냐?
레인이 화이팅!
아, 뭐야, 사진아 고마워.
레인아, 생일 축하해. 별풍선 많이 많이 받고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먹고 좋은 하루 보내고 새해 복 많이 받고 항상 행복하렴.
<laughs> 진짜 BJ들이다.
축하한단다. 너의 친구로부터.
아니, 애들이, 아니, 여기 나온 사람들 다 왜 이렇게.
빰빠밤빠밤 빰빠밤 빠밤 빰빠밤 빠밤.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아니, 과몽이.
야, 담비야, 30살 된 거 축하한다. 나는 6월달에 30살 됐는데 너는 이제서야 30살이 되는구나. 야, 진짜 계란 한 판 축하한다.
아니, 나랑 친한 사람들만 했네?
진짜 이제 몸 관리하고 피부 관리하고 잠도 그냥 좀 잘 자고 밥도 잘 먹고 그래라.
와,
건강 관리 해야 돼. 죽지 말고 열심히 살자. 화이팅. 행복해라.
지 말고는 뭐야.
안녕. 사랑한다. 화이팅. 생일 축하해.
아니, 과몽이
와, 축하한다.
그 아프리카 왔을까?
아, 레인님 반갑습니다.
와, 뭐야! 초강님도 있어?
오랜만입니다. 생일 너무 축하드리고요.
우와!
역시 스타보다는 롤이 몸에 잘 맞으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기가 막혔는데 무슨 소리야.
최근에 플레 승격한 것도 잘 봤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항상 승승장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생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으하, 레인 언니 생일 축하해.
다,
언니 벌써 생일이라면서 BJ는 12월에 생일인 게 최고인데 12월 생일이어가지고 좋겠다 언니.
<laughs> 다 저 얘기네.
언니 너무 생일 축하하고 오늘 나랑 top에서 붙었는데 언니 라인전 확실히 잘하더라.
다 저 얘기네. 아, 이 붙은 나란 거구나.
내가 더 연습해서 올라갈 테니까 나랑 한 번 더 붙자. 그리고 우리 트아록션에서도 같이 우승하고 멸망전도 같이 우승하고 우리 좀 연이 있는 사이잖아. 나는 레인 언니랑 같이 팀했을 때 너무 재밌었고 적으로 만나는 것도 정말 재밌지만 한 번 더 팀했으면 좋겠어.
애송이.
내가 너무 <laughs> 좋아. 레인 언니 생일 축하해.
이게 뭐야. 가식 그 자체구만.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먹고 돈가스도 먹어 언니.
돈가스 안 좋아한다.
아농 생일 축하해.
고맙다.
안녕.
아, 백크야!
뭐 생일이더라고. 정말 축하해.
야, 이거 어떻게 다 받았냐?
최근에 뭐 연락도 못했지만은 항상 응원하고 있고 항상 화이팅. 축하해.
김레인의 30번째 생일 축하해요!
아,
너도 참 많이 농익었구나. 응? 항상 너랑 라인전 할 때마다 심장이 두근두근 움직여요. 예? 이 당신의 모데카이죠. 당신의 그 위대한 탱킹 능력 상당히 뚫기 힘들어요.
야, 사진아.
상당히 무서웠고요.
아, 너무 고맙다.
예. 저는 김레인을 생각하면 예, 말파이트, 모데카이저 그 두 개밖에 생각 안 나네요. 족같은 거. 예, 건강하시고요. 멸망전 다시 나오세요. 개 두드려 패줄 테니까 리얼. 예, 이제 할 말 없으니까 예, 밥 잘 챙겨 드시고요.
고맙다.
푹 많이 받으세요. 파이팅!
고맙다, 짜라.
레인 언니, 이만희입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벌써 생일이시네요, 레인 언니.
이만입니다.
제가 레인 언니랑 2022년에 꽤 같이 많은 걸 했어요.
이만입니다는 뭐야?
레인 언니랑 이제 저 작년부터 시작돼가지고 라이벌 구도로 스타도 같이 많이 하고 염색대도 함께하고 이것저것 많이 했는데 레인 언니랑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는 한 해가 되어서 전 굉장히 기쁩니다.
맞지?
레인 언니 2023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생일 너무 축하하고 풍선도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레인 언니 가끔 이렇게 저한테 비밀 얘기, 고민 상담 같은 거 얘기해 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내가?
생일 너무 축하드립니다, 김레인. 내년에도 승승장구하십시오.
내가? 이만희 구라치네? 나 아닌데? 와, <laughs> 사무쌤, 뭐야?
할 말이 없네. 김레인 생일 축하한다. 30번째 생일 축하한다.
얘 목소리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30대까진 괜찮아. 30대는 괜찮아. 요즘 시대에.
<laughs> 아, 저 뭐야?
40대만 아니면 됐지 뭐.
저게 뭐야?
와, 이번에 레인이 30번째 생일, 아, 정말 축하한다, 레인아.
와, 기석쌤.
진짜로. 이번 염석대를 함께 하면서 레인이한테 진짜 너무 너무나도 고마웠고, 또 이제 많은 시간은 아니었지만은 너랑 함께 했던 그 이제 시간이 너무 난 즐거웠었어.
사무쌤 머티버 됐다고? 와, 기석쌤. 아니, 나 30이라고 깐 거 같은데, 상호쌤이?
또 너가 요즘에 방송도 열심히 잘하고 있는 모습 보면은 뭔가 더 본받을 점도 많아지고, 또 배울 점도 많고.
아, 기석쌤. 이러면은 설마, 설마.
아무튼 무엇보다 오늘 행복한 하루 잘 보냈으면 좋겠고, 다음에도 같이 또 뭔가를 할 수 있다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
기석쌤. 감사합니다, 기석쌤.
아무튼 너무 30번째 생일 다시 한번 축하한다, 레이나.
감사합니다, 기석쌤. 아, 30. 감사합니다. 아, 30. 아, 서리 언니까지 있어?
생일 축하합니다.
맞아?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맞아.
사랑하는 덕배
샵 조기성님 별풍선 1223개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 레이나.
생일 축하합니다.
아, 기석쌤.
야, 덕배 생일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팬분들이랑 생일 야무딱지게 보내고 별풍선도 많이 많이 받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아이고, 기석쌤. 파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소리 언니.
축하해, 레이나.
축하를 곡으로 해주시네.
축하합니다.
어?
아, 레이니 자네 생일이란 소리 들었네. 우리 저 의형제 생일인데 축하를 아니할 수 없겠구만.
해물이 형!
아, 자네 생일 매우 축하하고 비록 아직 나를 따라 오지 못한 애송이지만 그래도 자네가 저 티어는 따라잡았다는 소식 들었어.
와.
아, 금방이니 그 순간을 즐기게나.
한우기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빠생 생일 축하해 레이니.
우리 형은 우리만 욕해.
레이니즘. 아, 레이니즘 많이 축하해주세요 여러분.
아니, 감사합니다, 해물이 형님.
화이팅!
레이나 안녕. 생일 너무 축하해. 우리 CP에서 같이 활동했던 테란.
언니다.
<laughs> 너무 고마워. 이번 대회도 참가해줘서 너무 고맙고 생일 너무 축하해. 항상 건강하고 롤도 잘하고 스타도 잘하고 건강도 잘 챙기고 미모도 잘 챙기는 우리 김레인이 되길 바랄게.
야, 나 근데 아는 사람 많다, 이거 보니까. 아, 감사합니다, 언니.
너무 축하해. 너무 고맙고 사랑해.
언니 안녕.
아, 뚜밥.
네, 내가 좋아하는 우리 레인 언니 생일이라면서 생일 엄청 엄청 축하하고 내가 어려울 때 손 내밀어줬던 우리 레인 언니 그 고마움 항상 뚜바비쿤 잊지 않는다고.
<laughs> 쟤 뚜밥이 머리 왜 이렇게 짧아졌어? 불쌍한 척 했잖아.
생일 축하 때 내가 또 풍폭격하러 간다.
불쌍한 척 해놓고.
딱대.
언제 와?
언니, 나 말고도 많은 분들한테 풍폭격 많이 받고 그리고 생일 많이 축하해.
<laughs> 뚜밥 언제 오니?
오늘 생일 오늘 하루 종일 아주 제일 행복한 사람이 되어라.
어, 귀엽다. 아! 우리 언니 역시 나올 줄 알.
사랑하는 내 동생 담비야.
벌써 또 이렇게 올 한 해가 가고 생일이 다가왔구나.
아니, 왜 이렇게 말투가 노인이 됐어.
올 한 해 스타하느라, 롤 하느라, 욕먹느라, 사랑받느라 고생 많았다.
아니, 왜 이렇게 말투가 노인이 됐어.
내년에도 더 고생 많이 해서 더 사랑 많이 받아서 돈 많이 벌어서 우리 더 더 행복해지자. 항상 곁에 있어줘서 고맙고 네가 친한 동생이라서 너무 좋아. 언니가 항상 사랑하는 거 알지? 사랑해, 김레인. 좋은 하루 보내!
나 너 <laughs> 잉크가 안 돼.
아, 근데 담비야, 골드 언제 내려와?
아, 무슨 소리야. 골드를 갈 일이 없는데. 아, 야, 축하 영상 너무, 야, 이걸 다 찾아가서, 아, 나 연락도 안 하는데 사람들이랑. 야, 내가 다 민망하다. 고맙다. 아, 사진아, 진짜 너무 고맙다. 야, 진짜 얼마 만에 받아보는 그 시청자 축하 영상인지 모르겠는데. 와, 진짜 너무 고맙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BJ분들도 축하해 주셨네. 아, 예, 감사합니다. 아니, 나는 한 게 없는데. 그리고 나 연락도 잘 안 하잖아, BJ분들이랑. 아, 근데 이렇게, 아이, 너무 감사한데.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레인, 뽑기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 근데 영재쌤이 없네.
스타하고 인싸됐네 덕배.
그러니까 나 스타하고 인싸 됐네. 아, 근데 원래 스타기 전부터 알던 사람들인 것 같은데, 거의 다? 스승님들 빼고는 거의 다 알던 사람들 아니야?
레인, 골리앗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스승님들 제외하고는 다 아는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상욱쌤 너무 웃긴데 그냥 나이 이야기밖에 안 했어 키우키우.
그니까, 야, 축하한다는 거야, 뭐야. 나이 얘기밖에 안 해. 이게 맞아? 생일 축하 맞아? 아니, 생일 축하한다고 했는데.